저희가 살아가면서 이제 인간관계, 즉 사람과의 관계가 무수히 많다고 생각이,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족, 연인, 친구, 동료 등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루어지는데요. 그 관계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여러 가지 감정들을, 감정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감정들을 작품에 그려내면서 표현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인간관계라는 주제로 작품을 제작하며 전시를 준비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왜 굳이 못을 사용했냐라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못이라고 하면 우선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날카롭다, 뚫린다 이런 의미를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속성에 이제 맞추었고, 항상 우리가 막 상처를 받았다고 얘기할 때 뭐 부모님 마음에 뭐 대못 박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것처럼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처받은 것을 못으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못이 또 한지, 못은 또 차가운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또 한지는 또 따뜻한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부조화 속에서 찾을 수 있는 조화, 그 조화의 아름다움을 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작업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저를 소개할 때 한지 조형 작가 아니면 한지 평면 조형 작가라는 표현을 씁니다. 저는 모든 작품에 한지가 들어가고 한, 저는 한지에다가 직접 염색을 해서 이렇게 배경을 만들게 됩니다. 만듭니다. 저는 염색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 뭐 학교에서 배울 때 교수님한테 배웠던 방법 이외에 저만의 방법을 찾으려고 수많은 그런 연구를 스스로 <laughs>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지에서 이 염료가 들어갈 때 스며들면서 색이 그렇게 쨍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흐릿한 그 염색의 모습에 매료돼서 그걸 계속 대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해 나가는 것 같고, 또 한지에 어울리는 여러 가지 오브제를 찾기 위해서 많은 뭐 예를 들어 문래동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금속 같은 그런 물질을 찾거나 아니면 여러 화방을 돌아다니거나, 그리고 가끔씩은 이제 그 골동품 파는 그런 곳을 가가지고 여러 가지 재료를 찾으면서 이 한지와 얼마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있을까를 많이 고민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대부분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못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못의 그런 금속성도 좋지만 이게 오랫동안 있으면서 못이 녹슨 모습이 너무 이뻐서 그래서 그 못을 계속 또 중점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인간관계에 대한 작품을 이렇게 만들면서 백 퍼센트 저에 대한 얘기를 작품으로 담아냈습니다. 허나 이제부터라도 조금씩이라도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람들의 감정을 담아내고 감동을 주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기의 감정을 숨기고 항상 웃는 얼굴로 지내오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심장이 멈춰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작품을 만들면서 사람들한테 다시 심장이 뛸 수 있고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그런 작가, 그리고 그런 작품을 만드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